叫啥来着？
吐司
哦，我听过，好像还蛮有名的。
对吧？
그럼 영, 이, 삼.
응, 아니야. 여기 뭐가 막 튀어나와.
비밀번호의 단서가
얘가 잘했다. 얘가 잘했다.
멘보샤 맛있겠다.
잘한다.
음, 되게 통통하다. 식당도 가보니까 우리 다음에는 네 시 이십 분에 가서 줄 서 있자.
맛있다. 음식을 잘하네.
음, 맛있다. 맞네, 치킨이다. 위에 있는 게 깻잎일걸? 어, 게살이랑 이렇게 들어갔다고 써져 있었던 것 같아. 스테이크 나왔다. Thank you. 음?
맛있어?
맛있어. 어, 이거 진짜 맛있다. 음, 스테이크도 맛있겠다. 땅고. 음. 뭔가 엘에이 갈비 스테이크 맛. 맛있다. 혈박 좋지. 집값도 싸고.
아니, 사케도 똑같아. 그냥 알코올을 먹으면 맛있, 맛있겠지?
아, 좀, 나 이거 약간 걱정되는데?
굉장히 실험적이다.
싫어요? 살짝, 살짝 모르겠는데?
음, 아니,
맛있는데?
맛있다.
생크림은 진짜 아니었던 것 같아.
음, 음.
자세 이거 뭐야?
<laughs> 아, 귀여워.
이거 내기 뭐야? 자세 뭐야? 이거 무슨 자세야?
좋아서 눈이 막 감겨.
이거 무슨 자세냐고?
요, 요 근래 좀 안 했어요.
미츠와입니다.
<laughs> 맛있겠다. 고기차.
그거 같이 찍어. 약간 무슨 반려 그것처럼.
어, 뭐 그런 게 있나 봐요.
되게 라면인데 물 없는 라면. 와, 씨, 왜 이렇게 잘해?
그렇다고.
아, 나 얼마나 남았냐?
근데 여기 이제 이렇게 엎어 올라와도 되게 그런 거 없다.
그러니까요.
옛날에만 해도 막 할렘 막 미사파 이랬는데.
맞아. 맞아.
좋은데?
그니까.
아, 이거 애줄 거지?
귀엽다, 오빠. 잘 나왔어. 얼굴 다 가려서.
어저께 뭐 어디 방문한데 그 visitor 그거 올렸더라고.
그거 해줘요. 막 여기 매달려가지고.
폴댄스.
브롱스
이건 내가 나중에. 진짜 이거 봐. 왜? 아직 아직 갈 길이 멀다.
아,
색깔 와우.
저거 타고 다녀.
저거 빌려야 되나? 막 신랑 입장 할 때 그런 거 써야 되는 거야?
여기가 예쁜 곳인가 보군.
화이자도 있네.
영이 왜 이렇게 혼자 쫑알쫑알거려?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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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구나.
브이로그 찍고 있는데 형이 지금 갱생했어.
<laughs> 여긴 다 있으니까.
맞아. 야, 너 저희 앞에 서봐. 사진 찍자. 야.
아 근데 이런 데서 결혼.
나오는.
아, 아이유 라일락도 있는데.
이게 라일락이다.
맞아, 아이유 라일락.
<laughs> 할아버지.
예쁘다.
이거 오십구 불밖에 안 해.
아, 여기 그지 장난 아니다.
민속촌이라고 하니까 확 느낌이 온다.
아니, 민수창에 거지 막 있잖아.
그, 그거 아니고 본인이 그냥 심취해서 하는 거.
알고 근데
아, 그래도 그늘 있으니까. 레깅스 입고 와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
저, 저것만 넘으면 돼.
에? 저는 등산복인데.
쟤도 노숙자 아니야? 아무데나 저러고 있는 거 보니까.
계란 흰자 같아.
그니까 계란 후라이다.
피오니가 핑크색이 아니었어?
피오니가 여러 종류가 있어.
아.
이번에 가죽 자켓 이름, 어, 색깔 이름 스포츠야.
어. <laughs> 무슨 색깔인지 딱 알 것 같아.
근데 무슨 색인지 딱 알겠죠?
많다.
여기도 피오니 가든인데?
피오니가 많이 피웠네.
응.
이거 한 stem 하나에 팔 불이야 요즘.
아.
아, 십 불, 십 불이 넘어 요즘.
아. 아, 이거에 웃음 짓네. 짜증나.
어?
저런 거에 비교했을 때. 아이.
피오니.
색깔이 야시시하다 그러는 거 오빠?
아니, 그러니까.
옛날 어르신들 표현으로 야하다.
와, 저
진짜지. 종이컵 같. 와, 나 꽃 속에 살고 싶다. 아줌마.
여기 내 정원이면 좋겠다.
야, 강현수는 이호경만 찍어.
그러니까.
여긴 나가는 길인 것 같은데.
아, 엑시시구나.
이거, 이거가 되게 지은 지 오래됐구나.
너무 예뻐. 완전 내 갬성. 들꽃 갬성.
개명이네.
응. 여기 우리 집이면 좋겠다. 어, 좋아.
귀엽다.
이거 이거 다 그거.
이건데 되게 뱀같이 시트러스래요.
아, citrus.
우와.
모가는
의자, 의장.
모가는 내 생일에 다 맞다고 해
네잎클로버라 해.
아, 네잎클로버다.
그냥. <laughs>
우와.
<laughs> 응.
저, 저기까지 한번 갔다 갈래요?
오, 오늘 꿀.
응.
숲에 있는 것 같아.
여기는 잘 키우는 게 케이피아이네.
Thank you. You just almost.
동양랑보다는 덜 힘든 거 아니야?
아, 그래요? 호접이 원래 이렇게 나는 거구나.
진짜 예쁘다.
내가 나무 옆에다 붙여놓은 거 아니야? 화분 같은 거 숨겨놓은 거 같아.
아, 이게 지하로 저쪽까지 가는 거구나. 아니, 그러니까 뭐 게이트는 갈 수 있겠지만 유튜브 안 찍고 찍고 있어, 찍고 있어.
저 진짜 커.
이거 봐.
대박.
우와, 뭐야 이거?
야, 얘네들 더워서 맥업.
근데 여긴 확실히 덥다. 우와.
나.
음. 아? 그런가 보다.
근데 이거보다 더 내려왔어. 샹들리에처럼.
어.
나는 나는 여기 있는 몬스테라 하나 집에 갖고. 어, 나도 또 화장실 갔다 올래. 마음.
그때 몇 살이셨나요?
존재하지 않았습니다.